휴대폰으로 뭐 하지? 인스타그램으로 친구들이랑 연락 많이 하고 전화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SNS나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고 독서실에서 공부 관련 앱 쓰고 있습니다.
인스타 릴스 보거나 유튜브 쇼츠 같은 걸 많이 봅니다.
스크린 타임. 어, 열품타라고 이 공부 시간 재는 게 하나 있는데 하나밖에 없네요.
인스타그램이랑 틱톡이랑 알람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잠시만요. 아, 카카오 택시.
인스타그램이랑 X랑 카카오톡이요.
글쎄요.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뉴스가 뜨면은 챙겨보긴 하는데 막 그렇게 관심 있진 않은 것 같아요.
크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아직은 어려운 것 같아요.
부모님이나 친구들이나 이 사람이 하면은 나라의 일을 책임감 있게 잘할 수 있는지를 얘기해봤던 것 같아요.
그렇게 크게 막 딥하게 하진 않는 것 같아요.
아니요. 딱히 한 번도 그런 관련해서 얘기해 본 적은 없어요. 아니, 정치인이 될 수 있다고요?
아니요. 아, 알고 있었어요. 참정권 생긴 거.
작년에 저희 울산에서 교육감 보궐선거 했을 때 저희 학년에 이제 생일 지난 친구들이 투표를 하러 갔다 오는 걸 보고 알고 있었어요.
네.
참여해야죠. 해보고 싶기도 하고. 그거 말해도 되는 거예요?
나라를 위해 열심히 힘쓰고 책임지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 싶어요.
공약이 일단 저한테 도움 되어야 되는 거하고 제일 믿을 만한 사람한테 투표할 것 같아요.
좀 공약이 현실성 있고 좀 합리적인 공약을 내놓으신 분을 뽑을 것 같습니다.
사람들의 투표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나도 투표를 하면은 무효표를 만들지 않고 꼭 투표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냥 한 표 차이로 떨어지신 분 되게 아쉬울 것 같고 또 한 표 차이로 당선되신 분 훨씬 신나실 것 같고.
투표하는 한 표가 4,726만 원에 달려있다고 했는데 그만큼 투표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
사실상 그 표의 가치가 어마어마하다고 해도 제가 그 한 표를 뽑는다고 해서 막 저희들이 그만큼 다 막 돌려받는다는 생각은 못하니까 부담스럽고.
선거를 해야지 이제 우리가 좀 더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다 생각하고 있어요.
투표를 하면 그 삶이 좀 나아질 것 같아서 투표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한테 실질적으로 크게 와닿거나 바뀌는 부분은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더 나은 미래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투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
제가 좀 너무 섣불리 투표하려고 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 선거에 대해서 더 찾아보고 공부를 한 다음에 그래도 투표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투표하는데 한 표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아서 무효표를 만들지 않고 꼭 투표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얘들아, 이제 선거가 머지 않았는데 우리 이 소중한 투표권 가지고 좋은 나라 만들어 보자. 화이팅!
우리가 살아가는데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소중한 한 표를 투표했으면 좋겠어.
자세히 알아보고 정말 괜찮다고 생각드는 후보자께 투표하고 우리도 성숙한 시민이라는 걸 꼭 보여주자.
2024년
4월 10일.
우리 꼭 투표해요.